재영 씨가 등장했어. 민경 씨가 또 재영 씨랑 데이트를 해. 민경 씨한테 이게 복인지 독인지 모르겠어. 민경 씨한테 데이트할 기회가 참 많이 주어지는 것 같아요. 민경 씨가 처음에 오자마자 백현 씨랑 데이트했었고, 그리고 백현 씨는 또 친절하고, 민경 씨가 지현 씨한테 그러거든요. 걔가 너한테 친절해도 너 좋아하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라. 정작 오해는 자기가 제일 많이 했어. 유식에 대해서 말한 민경 씨는 백현 씨에게 오자마자 <laughs> 오해를 했었고, 그날 저녁에 백현 씨에게 오지 않아서 타격 입었고, 그리고 원규 씨랑의 데이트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만약 아무런 flirting도 안 하는 상황이었다면 민경, 지연 이 두 사람만 있다고 생각할 때 원규 씨는 민경 씨를 선택했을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지연 씨가 이제 워낙 강력한 flirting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원규 씨의 마음을 흔들고는 있지만, 민경 씨가 그래서 원규 씨랑도 데이트를 제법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고, 백현 씨 나쁘지 않았고, 우진 씨랑은 큰 의미 없었고, 우진 씨가 이게 보니까 지연 씨한테 마음이 너무 크게 남아있더라고요. 크게 남아있는 거에 비해서 컨트롤을 잘하고 있는 거더라. 지연 씨는 우진 씨에게 배신감이 너무 크고, 지연 씨는 굉장히 강하고 단단해 보이는 거에 비해서 그렇진 않고, 지연의 flirting 자체는 훌륭해요. 근데 그 배신감에 더 깊은 곳으로 정체로 들어가면, 우리가 월요 상담 많이 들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내가 풀지 못한 양가 감정의 그런 것들을 해소하지 못하면 나중에 그게 어디론가 튀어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연 씨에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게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너무 힘들고 슬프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게 말도 안 되는 나쁜 감정이라고 오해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갑자기 나를 떠나버린 아버지에 대한 배신감이 있어. 내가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하니까, 혹은 뭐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어쨌건 아쉬운 서운한 그런 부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싫어서가 아니고 갑자기 사라져버린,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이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느끼는 그런 감정이 있거든요. 홍지연 씨는 그런 시기를 우진 씨를 통해서 이겨냈어요. 갑작스럽게 나를 외면하지 않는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신뢰. 그런데 우진 씨가 갑자기 바빠지면서 아빠를 대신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배신감을 느꼈고, 아빠에 대한 원망. 그게 아빠가 싫어서의 원망이 아니에요. 이거는 지연 씨가 우진 씨에 대한 마음이 없어지진 않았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무조건 재회를 한다 이건 아니죠. 그래서 가장 어른스러워 보이는 원규 씨에게 처음부터 더 끌렸던 것 같기도 해. 여기서 보면 어른스럽다는 느낌을 주는 사람은 일단 원규 씨가 이렇게 딱 봐도 안에서도 농담을 하는 게, 원규 씨는 뭐 서태지 세대인가요? 뭐 이런 농담을 하잖아. 뭐 마흔 살도 괜찮아 라는, 그게 좀 어른스러운 사람을 원하는 그 마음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런 홍지 씨의 생각으로 원규 씨를 그래서 끌려 했던 것 같기도 해. 그쵸. 원규는 우진만큼 본인에게 해주지 않죠. 홍지연 씨는 우진 씨를 다시 만나는 게 좋아요. 서로 이 정도면 우진 씨도 고통받을 만큼 받았으니까 나는 홍지연 씨가 고집 부리지 않고 우진 씨랑은 재회를 했으면 좋겠어. 아, 유식하고 민경 보자. 언제 헤어진 거야? 유식 민경 가장 먼저 공개됐던 X죠. 삼 화부터는 X도 공개되고 데이트도 많이 나오고 이제 본격적으로 좀 연프의 냄새를 풍기는, 그렇죠. 민경을 만나러 오는 유식. 유식 민경이 헤어진 지가 얼마 안 됐죠. 구 년을 사귀고 얼마 안 헤어졌고, 그러면 이분들 마음속으로는 약간 이별하지 않은 상태이지 않을까? 인정욕구가 이 정도로 강한 유식, 그러면서도 또 공주님 민경.
이 조합은 약간 좀 신기한 조합이기는 해. 그러니까 두 사람 다 워낙 선남선녀고 같은 학교에서 서로를 알아본 케이스니까 사귀고 있지만, 유식님은 누나들이 많고 그리고 굉장히 인정 욕구가 많고, 이 둘의 관계는 민경씨가 유식님을 존경한다고 말할 정도로 어떤 선배님이었다가 관계가 어느 순간부터는 조금씩 역전되기 시작했 겠죠. 유식 씨는 사회적으로도 더 성공하고 싶었을 거고, 그리고 인정 욕구가 강하니까 주변에서 시키거나 이런 일들을 거절하지 못하고 뭐든지 다 하려고 하고, 그리고 또 우선순위가 없다 보니까 항상 자기 자신은 우선순위에서 밀릴 거고, 그 자기 자신에는 민경 씨도 포함될 거고, 아예 그냥 나 이게 일이 중요해 조금 기다려줘 이것도 아니고 그것도 할게 할게 아 그걸 하고 자기가 힘들어도 만나. 근데 일단 또 졸리니까 자. 뭐 민경 씨 편하니까 다른 데서도 할게 해놓고 또 다른 사람 맡기면 그 일은 또 제쳐두고 다른 거 해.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서툰 사회 초년생들이 저지르는 실수를 저질렀던 것 같아요. 유식 씨는 살이 많이 빠졌어. 요즘 계속 바빠가지고 어디 가나 막 설거지할 때도 중간에 괜히 끼어들어가서 막 아우 내가 할게 막 하는데, 아니 그럴 때는 그냥 본인 가서 쉬어도 되거든. <laughs> 항상 항상 이- 근데 유식 씨 같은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또 에너지가 되죠. 이렇게 젊은 혈기와 열정이 있는 이런 친구들이 도움이 되지. 근데 아직은 좀 서툰 게 확실히 좀 보여요. 이런 생활이나 이런 면을 봐도. 백현님은 약간 턱식님을 한 스푼 넣었다. 영수님 양념 조금 조금 많이는 아니고 이십이 영수 한 꼬집 이렇게 많이는 아니야. 유식님이 연기에서 무용으로 전과를 한 케이스였나? 그래서 유식님은 나는 이제 항상 바쁘다. 나는 뭐든 열심히 하는 막 열정적인 청년, 이거를 되게 본인의 자부심, 자랑거리로 여겨요. 주변에서 그냥 잘 지내고 있다. 아무튼 그렇게 오래 사귀었으면 주변에서 다 알지. 뭔가 부끄럽더라고. 이제 안 만나고 있다는 얘기하는 것 자체가. 근데 진짜 칠, 팔 년 그렇게 사귀었으면은 주변 사람들은 공식 커플 그렇게 생각할 텐데, 이 두 분들은 대화 스킬이 기본적으로 안 좋은 사람들이기는 해. 둘 다. 민경 씨도 보면은 이게 채팅룸에서 하는 거나 이런 거 보면 대화 스킬이 참 안 좋긴 하거든요. 뭐 어려서 그렇겠지. 어제 떨렸어? 어제 어떻게 떨려? 떨렸냐고? 덜덜? 음, 떨렸다기보다는 뭐 벌써 내일이네? 같이 지내게 되겠구나. 뭔가를 한다기보다는 좀 표현하는 무용이니까 더 감성적이고 딱 명확하지 않은 어떤 그런 예술적인 표현에 익숙한 분들이어서 그럴 수도 있겠죠. 일어나니까 막 바들바들 떨리는 거야. 민경 씨는 오빠 모든 걸 다 내가 코디해주고, 그러니까 민경 씨는 누나 같은 사람이었죠. 나이는 어리지만, 그리고 약간 그 십 년에 못 미친 약간 한 자리의 끝 같은 아쉬움이 남는 그 마지막 한 발짝을 채우지 못해서 아쉽게 헤어진 약간 그런 느낌이 좀 구 년이잖아. 여기서 말을 하는데 너무 길어. 새로운 사람 못 만나. 너무 길어서 좀 그냥 줄여보려고. 그리고 민경 씨는 이 환승연애에 들어가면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고 그 안에서 선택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이 사람과 사귄 거는 조금 줄이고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민경님은 이십오 퍼센트 재회를 생각하고 있고 유식님은 칠십오 퍼센트 재회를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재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다른 사람을 만나고 싶은 거예요. 다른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처음에 백현부터 알아보려고 했어. 그리고 백현을 선택해서 데이트를 하려고 했고, 그리고 같이 파채도 만들고 같이 술자리에서도 바로 앞에 앉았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지금 민경님은 이 사람과의 관계 시간을 좀 줄이고 싶은 거야. 이렇게 조금이라도. 물론 칠 년도 굉장히 길지. 근데 유식님은 지금 이 시점에서는 민경 씨랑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 더 크니까 굳이 줄이고 싶은 마음은 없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오빠 힘들어, 내가 감당하기가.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까지. 이 촬영을 언제 했지? 헤어진 지가 얼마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지내던 사람을 몇 달 헤어졌다가 다시 봤는데 다른 사람이랑 데이트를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머리로는 이 사람이랑 이제 나는 타인이라고 생각하지만 마음이나 감각이 이 사람과 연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아직 벗어나지 못했을 거라고. 같은 예술고등학교 다녔고 대전에서 유명한 커플이었겠네요. 어려서부터 연극영화과, 무용과. 원래 연기과에 있다가 무용과로 전과를 한 케이스네. 친구들이 다 난간에 기대서 보고 있던 상황. 저게 남녀공학, 특히 뭐 예고의 그런 그림인가 보지. 친구들이 막 처음에는 민경님은 뭐 저 오빠 별로다. 그러니까 이게 참 독특한 조합이야. 그러니까 민경 씨는 분명히 공주같이 행동하는 그런 성향의 분인데 또 유식 한정으로는 굉장히 또 이 사람을 챙겨주고 또 그런 면이 있단 말이지. 나이는 한 살 차이. 그러다가 연기과에서 무용과로 온다고 해서 선배를 깍듯하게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싫었대. 저게 어떻게 보면 여고생의 심리일 수 있는데 내가 이 사람을 보면서 끌려. 매력적이야. 근데 그러면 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우 난 너무 싫어. 왜냐면 내가 이 마음을 인정해야 되거든. 마음에서 좋은 마음이 너무 올라왔을 때 너무 싫어가 되는 거지. 왜냐면 내가 지는 것 같거든. 나는 원래 공주로 살아왔는데. 그래서 처음에 너무 싫은 거야. 민경 씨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조직 생활이나 서로 같이 어울리고 이런 데서는 조금 삐거덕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약간 유하고 좋게 좋게 넘어가는 부분은 조금 약한 것 같아요. 뭐 아직 뭐 어리니까 그러겠지, 그런 건. 그런 사회생활에 대한 경험이 좀 부족하긴 할 테니까. 서울 레슨하고 막 떡볶이집을 가가지고 그때 이제 친구한테 저 오빠 괜찮다. 떡볶이 사주는 잘생긴 오빠였구나. 고등학교 땐 전화로 사귈래 좋아요. 아주 그냥 이렇게 학창시절을 보냈어야 되나 봐. 그래서 학교 끝나고 이렇게 만나고 그랬었는데 여기서 둘이 같이 사진 찍고 이럴 때 여기 뒤에 이제 씨씨티비가 항상 있었던 거야. 그래서 뭐 본인들만 비밀 연애인 줄 알고 있어. 뒤에도 뭐 사람들 다 지나다니고. 그렇게 선생님한테 들켰고 헤어지라고 했는데 더 열심히 해가지고 그래서 삼 년 동안 실기 일 등. 민경 씨가 굉장히 치열하게 살아온 친구군요. 근데 지금 오히려 삼 년 동안 일 등 했던 민경 씨는 선생님이 됐고 중간에 전과를 하고 이랬는데 유식 씨가 오히려 무용수의 길을 걷고 있는 거 아닌가? 남자가 여자보다 무용 경쟁력이 덜하고요. 그러니까 경쟁력이 있다는 얘기지. 경쟁이 덜하니까 경쟁력이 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서로가 전부인 학창시절. 어떻게 보면 이분들에겐 이게 학업이니까 학업과 연애로 꽉 찬 학창시절이었겠네요. 그렇게 성인이 되고 둘 다 대학 들어가고 하고 싶은 걸 하게 된 스무 살의 연애. 그러니까 이분들이 헤어진 지가 너무 안 됐어, 얼마. 이분들이 헤어진 게 이걸 찍을 때로 따지면 뭐 몇 달 안 된 거지. 헤어진 지 한 백 일이나 됐겠지. 뭐 이백 일이 안 된 거지. 그러니까 머리로는 다른 사람이랑 환승해야지 했어도 마음으로 인정이 안 되지.
처음에는 자기가 이제 백현 씨나 이런 분들하고 데이트하면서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원규 씨, 백현 씨 이런 분들하고 데이트를 하면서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거든. 근데 자기는 지금 혼자가 되는 거고 마음대로 안 풀리고, 지금 유식이는 만나는 여성분들 한 두 명 이상이 지금 유식에게 관심을 보이는 상황이 돼버렸잖아요. 민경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스트레스가 올라오긴 하겠지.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오자마자 여성 출연자들이 가장 견제했던, 가장 이쁘다라고 했던 게 지현 씨였고, 근데 그 지현 씨도 유식을 좋아해. 그 뒤로 또 민경, 지현 뭐 이런 분들이 추구미로 가지는 또 다른 스타일의 견제가 되는 현지 씨도 유식을 좋아하고, 이러니까 이제 민경 씨는 진짜 이러다가 돌이킬 수 없는 사태가 벌어지는 게 아닌가. 사람들은 날 선택하려 하지만 다 거절하고 유식과의 관계를 잘 이어가던 사람이었는데, 여기에서는 유식은 다른 여자 알아보고 자신은 아무도 나를 알아보지 않으니까 민경님 입장에서는 뭐 여러모로 답답하고 그럴 수도 있겠지. 나트랑도 가고 도쿄도 가고 재밌게 사셨군요. 그렇게 구 년이 너무 좋았대. 여기 와서 제대로 이별을 하는 과정을 겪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일에 뭐 했어? 그냥 언니랑 보냈대. 가족이랑도 다 알겠지. 그러면서 오빠는 왜 연락 안 했어? 그러니까 헤어지고 첫 생일이야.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생일을 함께 했는데 첫 혼자 생일이야. 그러니까 연락이 올 거를 기대했겠지. 이런 경우에 근데 연락 오는 거 기대해요. 이별하고 첫 맞이하는 생일에 안 오면 그때서야 아, 헤어졌구나라고 그때 깨달아. 그러니까 민경 씨는 이 사람이랑 재회하고 싶은 마음 이십오 퍼센트라고 하면서도 또 생일에는 이 사람이 연락 오겠거니 하고 기대하고, 유식 씨도 계속 알고 있었지. 근데 내가 무슨 자격으로 연락 주나. 이런 거를 보면 두 사람은 아직 심정적으로 완전히 이별하지 않았다. 여기 와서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만남도 가지고 이러면서 슬슬 이별을 받아들이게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민경도 완전 다 핑계야. 그러니까 민경 씨가 이런 게 좀 어린 건데 핑계 대지 말고 연락했어야지잖아요. 민경 씨가 유식 없이 맞이하는 생일이라 유식이 당연히 핑계 대지 않고 연락했어야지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여기서는 유식이나 민경 씨나 둘 다 좀 이게 이별한 사람들의 멘트가 맞나 싶은데 그냥 연락 안 하는 게 맞는 거예요. 핑계가 아니고. 그리고 유식도 내가 무슨 자격으로 연락 주나. 연락할 자격이 있는 게 아니고, 그래 이 말은 맞긴 해. 이별했으니까. 근데 이 사람 두 사람의 이 이면에는 연락을 해줬어야 되는 게 맞는데 내가 무슨 자격으로 연락하나. 에휴, 네가 연락했어야 되는데 완전 다 핑계야. 이런 거거든요. 그럼 두 사람은 지금 기본적으로 생일을 서로 축하해 주는 걸 깔고 있는 거거든요. 이 심정적으로 헤어지지 못했어. 아직 이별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한 상태죠. 여기 와서 이별을 받아들이는 과정이 돼버리는 거지, 이렇게 되면. 그래도 만난 기간이 있는데 생일에는 연락 좀 해주지. 이것 봐. 이혼하고 나서 그래도 내 생일에는 연락 좀 해주지. 우리가 같이 산 세월이 몇 년인데. 이렇게 말하는 전 배우자 같은 느낌이에요. 고등학교 학창시절에 이 삶의 밀도가 훨씬 더 높잖아요. 시간이 느리게 간다라고 할까? 그래서 고등학교 삼 년을 함께한 거는 성인이 돼서의 삼 년보다 훨씬 더 긴 것 같아. 일적으로 바빠지기 시작하면서부터 우리가 멀어졌다. 유식님은 민경님과의 관계에서 민경씨에게 사랑받고 인정받는다. 오빠로서 존경받는다. 뭐든지 하려고 하면 대단히 잘한다.
이런 걸로 어떤 인정 욕구를 채웠는데 사회에 나와보니까 민경 씨가 채워주는 인정 욕구 말고 어떤 그 일로서 채워주는 인정 욕구가 또 굉장히 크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막 채워가니까 민경 씨가 상대적으로 후순위로 밀렸겠지. 근데 민경 씨도 그 부분에 대해서 알고는 있어. 이 사람이 어쨌건 사회적으로 이제 활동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는 있지만 자기가 후순위로 밀린다는 사실이 고등학교 때부터 항상 함께했던 이 사람이 멀어진다는 생각 때문에 더 외롭게 느껴졌겠죠. 민경 씨는 대학원을 다니면서 여전히 물론 뭐 강사 일도 하고 이러고 있지만 절반은 학생인 상태인 거고, 지금 유식 씨는 일단 사회인으로서 성장하고 거기서 인정받는, 여자친구에게만 인정받는 게 전부였다가 이제는 사회인으로서 인정받는 게 굉장히 큰 심리적 보상이 되면서 그것에 더 집중하게 됐고, 이러면서 두 사람의 어떤 시간이 달라져 버리는, 그렇게 이 두 사람의 이제 틈이 벌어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이 싸운 게 이제 스케줄. 서로가 같이 함께 그냥 공부하고 이러면서 모든 시간을 함께 하다가 어느 한 사람이 그렇게 사회에 진출을 하면서 확 바빠져 버리면 그 시간이 달라지거든. 일에 집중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기다리는 사람은 시간이 안 가고, 그러면서 이제 두 사람 사이에서 갈등이 있죠. 유식 씨는 지금 뭐 무용단 매니저 일에다가 단원 일까지 하고, 그러니까 단원이면서 매니저 일까지 겸하는 단원 중에서도 가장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사람일 수 있겠죠. 지금은 서울시 오페라단에서 공연 연습까지 맡은 게 많네요. 연습이 겹치는 날에는 아침부터 새벽까지, 학원 수업, 개인 레슨까지 엄청 바쁘게 살아. 유식 씨는 좀 인정 욕구가 있고, 그리고 맞아, 일을 좀 벌리는 타입이 맞는 것 같아. 이게 주방에서 일하는 걸 봐도 아, 유식 씨는 누가 자기를 찾지 않을까 항상 이 안테나가 곤두서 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성실한 사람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 년을 함께한 민경 씨 입장에서는 후순위로 밀리는 느낌이고, 유식 씨는 자기 자신을 안 돌보는 만큼 민경 씨와의 관계도 나중에 잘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을 거야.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모든 것에서 내가 밀리는 것 같은 느낌. 밀릴 수밖에 없지. 유식님의 심리적 보상이 처음에는 여자친구의 행복이었는데 지금은 심리적 보상이 내가 속한 그 활동의 인정이니까 가치관이 다른가? 이렇게 생각하다가 저기서 이제 민경 씨가 사회 활동을 하면 또 이게 프리랜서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일을 안 받으면은 끝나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일월 일일에 만나지 못했대. 거의 한 이 주 만에 카페에서 만났는데, 근데 만났더니 너무 피곤하고 십 분만 자도 되냐, 카페에서 만나가지고 십 분만 자도 되냐 이렇게 할 정도로, 저것도 저렇게 해야 되는 시기가 있는 거긴 한데 그게 유식 씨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었을 것 같기는 해요. 민경 씨 입장에서도 그걸 받아들이는 게 되게 힘들었을 것 같기는 하고. 근데 이제 저게 사랑이 식었다라고 한번 머리에 꽂히면 그걸 배려하기가 쉽지가 않아. 특히나 이제 저런 일들을 처음 겪으니까 우리가 회사 생활을 해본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회사 일이 바쁘구나, 아니면 이제 또 인생을 살아본 입장에서는 그래, 저렇게 발로 뛸 때긴 하지, 이걸 아는데, 이 사람이 항상 내가 우선이었던 사람이 내가 이 순위, 삼 순위로 밀리는 것 같으면 사랑이 식었구나, 더 이상 날 사랑하지 않는구나, 아닌가 사랑하나? 그래서 이 사람을 테스트해. 날 사랑하는 게 맞니? 날 사랑한다면 표현을 해줘. 날 사랑한다면 보여줘. 날 사랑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맞잖아. 아니잖아. 이러면서 수동 공격을 하고. 그래서 사랑이 식었다에 꽂히면 상대가 나쁜 게 되는 거야. 식었다로 꽂히면 못 견뎌.
그러니까 회사 생활도 누가 나한테 인사를 갑자기 어느 날 안 해. 아, 쟤가 요즘에 피곤한가 보다 하면은 괜찮은데 쟤가 날 무시하네? 한번 꽂히면 쟤가 날 인사 하나 안 하면 계속 보면서 고개 끄덕이는 각도 재고 막 이런다니까. 저렇게 이 사람이 피곤해서 자고 이러면 뭐 안쓰럽거든. 참 사는 게 힘들겠구나 그럴 텐데 어려서는 그게 뭐 쉽지 않죠. 이, 삼 주 만에 만나는데 앞에서 자고 있으면 그거를 보는 게 뭐 쉽지 않았을 수 있겠지. 그래서 삼십 분을 계속 자니까 깨워서 화를 냈대. 유식 씨는 민경 씨가 편했죠. 뭐 칠, 팔 년을 만난 애인인데, 그래서 애인과 만나자고 하니까 만났고, 근데 만났는데 너무 피곤하니까 애인이 이해해줄 줄 알고 잤지. 이때는 이제 민경 씨는 모르죠. 이렇게 피곤해하면서 일들을 왜 하냐? 계속 레슨은 왜 하는 거고, 다른 스케줄은 왜 잡는 거고. 근데 유식 씨는 상당히 그래도 일에 있어서는 똘똘한 친구 같아요. 프리랜서가 한번 거절하기 시작하면 계속 그럴 것 같아서. 나는 유식 씨 나이에 저 프리랜서의 원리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되게 당연한 건데 그때는 그 프리랜서가 그런 건지 몰랐어. 프리랜서는 그냥 자유롭게 띵가띵가 놀면서 일하고 싶을 때 하고 그런 건 줄 알았어. 근데 유식 씨는 똘똘해. 이 말이 맞아. 근데 민경 씨는 모르는 것 같아요. 철없는 소리지. 실은 프리랜서에 프리라는 단어가 들어갔다고 자유로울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은 정말로 모르는 얘기죠. 프리랜서가 직장인보다 더 치열하다면 치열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개인 레슨을 홍보하고 이러기가 쉽지 않거든. 이 사람을 잘 해줘야 또 이 사람이 또 다른 뭐 친구들이나 후배 또 들어오고, 또 거기서 또 잘해야 또 들어오고, 근데 또 어느 한 사람 거절하면 끊겨버리고 그 사람이 키 맨이었을지도 모르고 그런 일들이 생기잖아요. 어떤 키 맨을 잡으면 그 사람을 통해서 쫙 펼쳐져 나가는데 누가 키 맨일지 알 수 없고, 근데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그때부터는 좀 어느 정도 뭐 거절할 것도 하고 이렇게 좀 우선순위도 두고 하는데, 지금 유식 씨는 우선순위를 막 재가면서 일을 받고 거절하고 이러긴 뭐 쉽지 않은 때죠. 아니야, 같은 업종이어도 모르지. 아카데미에만 있었던 뭐 학생으로서만 임했던 사람과 직접 발로 뛰어본 사람은 이게 머리로는 알아도 진짜로 저게 얼마나 치열한 시장인지는 모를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해를 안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유식 씨도 답답하니까, 야, 그럼 내가 일 다 접고 놀았으면 좋겠냐? 민경 씨는 자기가 열심히 해서 자리를 잡아야 주변 사람들이 행복할 것 같다. 근데 민경 씨는 주변 사람? 내가 아니고 나는 불행한데 왜 난 안 챙겨줘? 이렇게 되는 거지. 나는 하나도 행복하지가 않다. 근데 이거는 또 이게 민경 씨가 이제 어려서 그랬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진짜로 지금 유식 씨가 백수 되면은 본인이랑 미래가 없는, 나는 항상 기다리기만 하고 내 자신이 너무 비참하다. 그러니까 저게 어떤 한 가지 생각에 꽂혀서 그래. 나는 비참하다. 나는 사랑받지 못한다. 이 생각에 꽂히니까 이 사람이 바쁘고 이래야 될 시기라는 그게 알면서도 그런 생각을 잊어버려. 얘는 날 무시한다 생각해. 그래서 우리가 헤어진다면 무조건 이것 때문이겠다. 내 자신이 비참해서. 그러니까 저게 실은 비참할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 애인이 바빠서 나를 못 만나는 그 사실이 비참할 게 아니야. 그냥 그 사람의 인생이 고달픈 거고, 나는 자주 만나는 연인을 원한다. 그러면 물론 헤어질 수도 있지. 그래서 그러면 우리 이제 그만 만나는 게 맞을 것 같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자. 참 그 긴 시간 동안 이별에 대해서 절대 얘기를 안 하던 만남이었는데 그게 잡지 않았다고. 민경 씨 입장에서는 유식이 변했고 유식 씨 입장에서는 심리적 보상을 주는 대상이 바뀌었고 그 와중에 미래라는 명분이 생겼고 그런 일들이 벌어졌죠. 이별하고 나니까 모든 공간에 다 서로가 있지. 다 함께 했었을 테니까. 그러니까 이분들은 한 달 뒤쯤에 졸업식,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학창 시절을 함께 보냈고 사회에 진출하자마자 깨져버렸네. 근데 이렇게 되면 실은 근데 민경님이 바뀌긴 해야 돼요. 왜냐면 나중에는 고등학교 때의 유식님만큼 항상 함께 하면서 챙겨줄 수 있는 남자는 없거든요. 다 이제 사회생활이 우선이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여기서 뭐 청첩장 모임에서도 민경이랑 잘 만나지? 라는 말에 뭐 울었대. 그리고 꿈에도 나오고, 그리고 나 생각하면서 울었다, 꿈에도 나온다는 말에 민경 씨는 기뻐. 힘들었겠다라고 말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다행이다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이때만 해도 민경님은 내 꿈을 꿨다고 하니까 기쁘지만 내 꿈을 꿨다고 하니까 여기서 또 세게 나가다. 그냥 너무 좋은 기억들이었다. 그러니까 민경 씨는 내 꿈 꿨구나? 알았어. 하지만 난 좋은 기억이었어. 난 가서 새로운 남자 만날 거야. 칠십오 퍼센트의 마음으로. 가니까 안 되니까 유식님을 조금 잡돌이 하죠. 유식은 이별의 원인이 나 때문이었던 것 같다. 내려놨어야 하는 부분에서 아예 내려놓지를 못해서. 근데 그렇다고 뭐 일을 줄일 수 있었을까? 유식님이? 민경님도 이제 와서 느껴지는 건 내 마음도 예전 같지는 않았구나. 그러니까 민경님이 이 시점에서는 그래, 나도 이 사람에게 마음이 식었고 헤어질 마음이 있었구나. 그래서 나도 그냥 환승해야겠다. 내 꿈 꿨다고? 오케이. 그 정도면 만족. 나는 이제 새로운 사람 만날 거야. 근데 가니까 안 돼. 아씨, 유식인가? 봤는데 얘는 지금 두 명, 세 명 사이에서 지금 그것도 제일 인기녀들 사이에 중심에 서버렸어. 그러니까 마음속으로는 질투는 나는데 질투는 당연한 감정입니다. 사랑이 있으면 질투는 따라올 수밖에 없어. 그래서 질투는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감정이야. 질투, 시기, 분노 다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감정이야. 근데 그로 인해서 파괴적인 행동, 공격적인 행동을 했을 때 나쁜 사람인 거지, 질투라는 감정이 드는 게 왜 나빠? 질투를 터부시하는 것 자체가 실은 굉장히 그 남존 여비의 개념인 거예요. 다른 사람도 만나봐야 결혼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민경님은 지금 다른 사람도 만나보겠다는 생각, 결혼에 대한 생각 이런 것들이 있는 상황에서 환승연이 나왔는데 지금 마음처럼 쉽게 풀리지 않아. 이렇게 한 사람만 만나서 이십 대를 바칠 만한가? 근데 민경 씨는 이런 걸 보면은 유식 씨와의 관계에서 인정을 해주는 누나 같은 면도 있으면서 굉장히 의존적이었던 사람 같아요. 이 두 사람은 좀 유식 씨가 오빠고 존경할 만한 구석이 있는 오빠면서 유식 씨는 또 챙겨줘야 되는 동생 같은 면이 있고, 민경 씨는 되게 챙겨주고 유식 씨와의 관계에 헌신적이지만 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바라는 것이 꽤 있는 그런 면들. 문자 영표가 심리적 타격 엄청날 것 같아. 민경 씨가 첫 문자를 그렇게 받았죠. 그래서 민경 씨는 새로운 사람 만나보고 싶어요. 하지만 못 만났어. 데이트는 계속 하는데 문자가 계속 안 와. 나랑 데이트한 사람들은 다 딴 여자가 좋대. 이러니까 이제 민경 씨가 약간씩 이제 멘탈이 초반에 흔들리기 시작하죠. 유식은 재회하고 싶은 마음이 더 많고 민경 씨는 환승하고 싶은 마음이 더 많은 그런 상황이었죠.
첫날은 또 문자 두 표였다가 둘째 날 그때부터 멘탈이 나가기 시작했지. 민경씨 오자마자 처음에는 두 표나 받고 시작했구나. 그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하루 이틀 지나면서 문자도 안 와. 그리고 나랑 데이트했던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이랑 잘 돼가는 것 같아. 심지어 유식은 여러 사람들이 또 좋아한대. 이러니까 이제 민경님은 혼자만 뒤처지는 느낌. 그렇게 돼버리죠. 민경님이 유식한테 문자를 안 했어. 그러니까 민경님도 나 유식이랑 다시 잘해볼 거야 해가지고 문자 보냈으면 지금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지 않을 거거든요. 유식님이 민경님에게 어떤 선물을 받으면서도 자꾸 오해 아닌 오해를 해요. 그리고 X 소개서를 받고 나서도 유식님은 민경은 이제 더 이상 나에게 마음이 없나 보다. 그런 거는 나는 이 사람이랑 만나고 싶은데 이러면서 자꾸 좌절하거든요. 그러니까 민경님은 유식한테 문자를 하나도 보내지 않으면서 갑돌이를 해버리니까 현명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건 아닌 거죠. 유식님은 그 X 속에서도 아, 나를 그냥 보내겠다는 건가? 유식님이 받았던 선물 돌려주기만 해도 유식님은 민경님한테 우리 이렇게 좋았었잖아. 이 편지 다시 한번 보고 네가 나를 이만큼 좋아했던 너잖아. 다시 한번 그 마음 되살려주지 않을래? 라는 의도가 있었거든요. 근데 민경님은 그걸 보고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단 말이죠. 이 시점에는 유식님은 재회 마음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뒤에 가면 너무 매력적인 사람들이 유식님에게 다가오기 시작해버렸어. 고등학교 때는 전교에서 가장 이쁜 민경씨였지만 이제는 그냥 가족 같은 사람이고 새롭고 설레는 사람은 눈앞에 있는 새로운 사람들일 수 있으니, 심지어 이 숙소 안에서 가장 외적으로 아름답고 그리고 뭐 어떤 직업도 이미 사회적으로도 활동을 한 멋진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 버렸으니 유식님 입장에서는 새로운 사람 만나고 싶어요라는 마음이 여기 와서 기회가 생기면서 유식 씨는 그런 꿈들을 꾸기 시작해버렸어. 유식 씨는 여기 들어오기 전까지는 다른 여자들을 만나거나 이럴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재회 의사로 들어왔어. 근데 여기서 기회가 생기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 이 사람 만나니까 설레네? 이쁘네? 이렇게 되면서 그 마음이 서서히 바뀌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와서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있으니까 편하고 재밌고 좋아. 민경 씨랑 있으면 쫄려. 자꾸 내가 뭔가를 해주는데도 약간 밑빠진 독 같아. 그래, 그 다른 여자 출연자랑 얘기하면서 그래, 이게 사회생활 하면은 서로 그럴 수밖에 없지. 민경 씨가 나한테 너무 예민했던 거 맞지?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면서 아 그래, 굳이 그렇게 힘든 길을 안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쪽으로 서서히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식과 민경 이천십칠 년 코로나 터지기 전이었네. 입주 첫날에도 유식님이 등장을 하고 가장 멀리 앉았어. 그래서 첫날에는 X속에서에서도 민경 씨는 자기가 기댈 수 있는 좋은 인연 찾아라, 힘들지 마라, 좋은 인연 찾아라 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유식님은 여기서 X속에서 보도 아니었고 민경 씨한테 문자도 보냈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잘 지내. 민경 씨는 문자를 안 보냈어. 물론 민경 씨의 마음은 이해가 가는데 명분이 없어져 버리긴 했어요. 이제 와서 민경 씨가 유식한테 뭐라고 할 순 없어. 여기서 민경 씨가 유식님을 잡으려면 솔직해져야 돼요. 나는 너랑 재회를 안 하고 싶은 척 했지만 나는 너랑 한 번도 헤어졌다고 생각한 적 없어. 네가 내 꿈 꿨다고 했을 때도 난 너무 기뻤어. 나도 실은 네 꿈 꿨어. 너랑 재회를 하고 싶었지만 이런 프로그램 나와서야 재회를 요청할 수 있는 내 자신이 너무 비참하다. 내 마음이 그래도 그건 걸 어떡해? 라고 하고 적극적으로 해도 지금 될까 말까야 이제 앞으로는.
왜냐면 유식의 마음은 지금 굉장히 빠르게 멀어져 가고 있거든. 근데 민경 씨는 지는 걸 너무 싫어해. 자기가 뭔가 그렇게 하면 지는 것 같고, 그러니까 너 시끄러워. 술 먹을 때 조용히 좀 해. 너 때문에 못 자겠으니까. 너 왜 이렇게 가정적인 척해? 너 원래 그런 사람 아니잖아. 체면 구겨버리고, 그리고 입막음 해버리고, 이러니까 유식님은 더 거기서 뭐 편하지를 못한 거지. 유식님은 이제는 사회인 유식이에요. 더 이상 고등학생 유식이 아니란 말이야. 근데 지금 민경님은 고등학생 유식으로만 계속 보고 생각하고 있어. 유식님이 이 천일 편지를 보낸 것도 나는 아, 유식이 이거를 이 사람의 재회를 원해서 보냈다면 오케이. 근데 그냥 그렇지 않았다면 잘못된 건데 재회로 보낸 게 맞더라고. 유식님은 자존심 부리고 있지 않았어. 평생을 약속하는 그런 편지 받고 여기서도 민경님 마음 흔들려고 했던 거야. 민경님은 그때 헤어질 때 그런 공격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을 다시 보여주고 있으니 유식님 입장에서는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을 사랑하지만 다시 만났을 때 또 이렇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돼버릴 수가 있지. 이걸 보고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정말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선택해라. 근데 민경 씨는 미운 감정이 더 컸대. 이게 민경 씨가 자기 마음을 잘 안 들여봐서 그래. 왜 미워? 이게 미운 마음이 오랜만에 연락한 남자친구에게 욕하는 여자친구의 마음이 돼버리는 거예요. 저 미운 감정이 실은 그런 감정이거든. 민경 씨는 여기서 흔들리지 않죠. 왜 흔들리지 않아? 이날은 문자를 두 통 받았거든. 문자를 두 개나 받았고, 그리고 재회를 하려고 나왔고, 옛날에 고등학교 때 만나던 그런 유식 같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으로 나왔지. 근데 그런 사람은 없죠. 고등학생이니까 있는 거야. 그래서 민경 씨는 질투나는 감정은 들지 않았고 그 상대가 제 ex한테 관심이 정말 많구나 이런 생각이 더 들었던 것 같아. 그러기에는 만나서 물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좀 차갑게 말을 하긴 했었죠. 질투가 안 난다고 하지만 질투는 당연한 감정이에요. 분노는 당연히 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분노가 일어났어. 근데 참았어. 이거는 당연히 하거든요. 감정에 대해서 억압하려고 들면 안 돼. 그 감정을 건강하게 해소를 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민경, 유식 두 사람의 연애사가 공개가 됐습니다.